안녕하십니까. 라파세나풍파워 십오 단계 매직 맥가이버입니다. 자연환경도 살리고 자동차 엔진도 살리고 우리 사진인들 운송 원가도 절감하게 개발된 라파세나풍파워는 유로 사, 유로 오, 유로 육로 이어지는 자동차 매연 후처리 장치 때문에 이 엔진들이 국산차가 됐든 수입차가 됐든 많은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직렬 육 기가 되다 보니까 차들 진동이 많이 심해요. 직렬 어, 육 기 자체가 이 엔진이 길잖아요. 길고 기통수가 두 개가 팔 기에서 브이 팔 기에서 브이 육 기로 줄어들었고, 벤츠가 전에 차는 브이 육 기죠. 어, 근데 그때는 진동이 이렇게 안 심했어요. 근데 브이 팔, 이제 육 기를 끝나고 이제 직렬 육 기를 딱 같은 벤츠인데 육 기를 딱 타던, 타다가 보니까 아, 진동 시험을, 소음이 브이 팔, 육 기보다 심하다는 걸 느끼겠죠.
조용하지. 음, 많이 느껴져요.
예, 예, 우리 사장님은 전에 그 사사공 벤츠, 빨간 벤츠죠. 그 유로 쓰리라요. 어, 디피에프 안 달린, 안 달린 차.
안 달리면.
아, 그 차들은 운행해도 뭐 그렇게 큰 뭐 속대 말 뭐 한 육십만 타니까 오히려 질이 났다 할 정도로 부하가 없었던 차예요. 그런데 지금 유로 육는 디피에프라는 매연 후처리 장치와, 그게 유로 사거든요. 에스씨알이라는 요소수가 들어가는 에스씨알 방식, 요 두 개가 합쳐졌어요. 유로 오와 유로 사가 합쳐져 버리니까 엔진에 고열이 나버리는 거예요. 짐 좀 무겁게 치고 추풍령이나 육십 년 고개 올라가면, 또 상조 오르막 올라가면 지금 삼십 도가 넘은 이 날씨에는 평소같이 밟지를 못한대요. 열이 너무 많이 올라가고, 그리고 뭐 한겨울에도 마후라 옆에 이제 그 칸막이 없는 차들이 있잖아요. 마후라 옆에 딱 운전대 옆에 있는 차들은 특히 더 느낀대. 이제 운행하고 휴게소나 어딜 들어가서 딱 내리면 바로 그 우리 화로 있잖아요. 문 딱 열었을 때 그 화로 열기를 느낀대.
이것도 마찬가지.
이 차도 그래요. 아, 그런데 옛날에는 그런 마후라 앞에 가도 그런 화, 화로 열기를 못 느꼈잖아요.
없었지.
그러니까 엔진 자체가 그만큼 열에 노출이 돼 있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배기, 예, 배기가스가 빨리 빠져줘야지.
열이, 열이 많이 나.
유로쓰리 같이 그냥 소음기만 달려갖고 엔진 안에 누적된 배기가스가 빨리 나가줘야지 엔진에 열이 안 채이는데, 촉매가 딱 들어가 있으니까 열이 딱 채이고, 그리고 운행거리가 길어지면 이제 그 촉매도 끓임이 끌 거 아닙니까? 아무리 지가 재생을 하고 하더라도 뭔가 막힌단 말이다. 에어컨이라도 오래 쓰면 막히잖아요. 똑같은 원리가 이 마후라 촉매에서 일어나다 보니까 지금 삼십 도가 넘으니까 어? 봄에만 해도 초여름에만 해도 삼십 도 넘기 전만 해도 양산곡에 그 커믹스 사일오가 아, 사삼공이었구나. 우리 것 달고 십오 단계, 아, 십삼 단계를 달았지. 십삼 단계 달고 중고차에 달고 쫙 올라오도 뭐 약간 올라왔지 그렇게 큰 그걸 못 느꼈대. 왜 더 우리 걸 다, 다니까 더 열이 떨어지잖아요. 또 우리 십삼 단계만 해도. 그런데 이제 삼십 도가 넘으니까 아, 평상시 같이 딱 밟아보니까 온도가 계속 올라가더래. 멈추질 않고.
그러니까 깜짝 놀라고, 아이고 낮에다 바꿔야겠다 하고 살살살살 올라왔다네. 그러다가 이번에 십사 호 단계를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고 토요일날 일요일날 일을 했어. 근데 월요일날 전화가 왔어요. 와, 그거 이십 도를 싣고 평상시 같이 밟아보니까 평상시보다 온도가 약간만 올라가고 더 이상 안 올라가더래. 하고 돈 벌었다는 거예요.
냉각을 해주는.
어제 배기가스가 더 빨리 나가주는 게 이제 시스템이 십사 호 단계거든. 그래 우리 사장님은 십삼 단계까지 옛날에 사사공 유로 쓰리에 한 삼 년, 만 삼 년 쓰고 있다가 생애 마지막 차다고 해가지고 지금 이거 악스트로, 아, 악스, 악스, 악스트로요?
어, 오백십만 원.
아, 오백십 마력을 지금 몇 년 전에 샀어요.
이제 육 년 다 돼가요.
육 년 다 됐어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이 아, 이렇게 좋은 차에 또 뭐, 뭐라고 재장착을 하나 그런 얘기를 했는데 우리 사장님 딱 한 육 년 타다 보니까 어, 차가 더 나빠지는 게 아니고 이거 생애 마지막 차인데 앞으로도 뭐 못 타도 한 십 년은 더 타야 될 거 아닙니까? 아, 이거, 이거, 이거 아니다 해가지고 저하고 또 연락이 계속 됐기 때문에 이제 상담이 이루어져 가지고 많이 엔진 소리가 변동이 왔죠. 지금도 찐빠를 하죠.
많이 찐빠를.
근데 무슨 뭐 첨가제나 이런 걸 넣으면 좀 잡히고 어느 정도 잡히면 방어.
조금 잡히고.
그게 왜냐면 연소 환경이 예민해졌다는 얘기라. 요즘 차들이. 그만큼 요즘 차들은 전자제품이야. 어, 그래서 뭐가 조금만 좋, 좋아져도 반응이 바로 오고 나빠져도 반응이 또 바로 와버려요.
맞아.
예. 그게 첨가제만 살짝 넣어도 뭔가 좋은 반응이 오고 요소수만 바꿔도 또 뭔가 좋은 반응이 오고 요소수 나쁜 것만 넣어도 이게 속된 말로 너무나 피곤한 차라. 유로 식스 자체가.
너무 민감해.
예, 민감하고 또 더군다나 에스씨알 방식과 디피에프 방식이 같이 있다 보니까 이제 고열이 나잖아요. 고열이 나다 보니까 요소수 센서 같은 게 고열에 못 견디니까 센서 고장이 많이 나는 거야.
녹수 센서가 가.
그리고 녹스 센서라든가 뭐 이런 센서들이 몇 개만 갈아도 뭐 한 개 뭐 꽤 비싼 걸로 알고 있거든요.
녹수 센서가 백이십만 원.
그러니까 그러면 그거 하나씩 받고 뭐 그 녹스 센서 쪽으로 불이 뭐 깜빡하고 뭐 들어오면 가슴이 철컥 내려앉는데 에이스는 끝났지. 이게 돈 생돈 주고 수리하려니까 가슴이 철컥 내려앉는데 어? 없는 형편에 백몇십만 원씩 줘갖고 끌어올라 봐요. 그렇다고 그거 연비에 좋을 거요. 뭐 오일이라 가면 오일이라도 갈아서 그렇다지만은 센서라는 건 정말 완전히 소모품이잖아요. 또 언제 나갈지도 모르잖아요. 차가 노후될수록 열이 더 나거든요. 왜 그러냐면 인터쿨러도 먼지가 막히고 라디에이터도 먼지가 막힌다고. 그걸 항상 세차처럼 깨끗이 다닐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차가 노후되면 열을 디피에프가 안 달려도 열이 더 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낮에다도 포화로 좀 몇 개 더 있는 걸로 바꿔주고 그런 이유가 열을 뺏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닙니까? 엔진은 열싸움이라요. 오버히트 한번 딱 시키잖아요. 엔진은 그걸로 맛이 가버려요. 내가 저 구십일 에이가 고령하고 얼마 안 돼갖고 우리 고객님 중에 이 오버히트를 보령한 지 한 삼 개월 만에 한여름에 이제 팔월 달에 오버히트를 시켜붙여. 자꾸 전화가 왔어요. 진영역에서 해서. 아이고, 이거 출장 좀 와줘래. 왜 그러냐. 구동에 그 호스가 작은 거 있어요. 펌프 쪽으로 가는 게 더 센지 모르고 설설설설 하는 게 이제 날씨가 이제 삼십 미터다 하니까 오버히트를 해붙다 이거라. 그래갖고 그럼 그 호스 잘라가지고 연결하면 된다. 우리 거하고 똑같은 거니까 펌프로 가는 호스가 십이 파이거든. 어, 그럼 우리, 우리 거 그 오일 카본 빼는 데가 십이 파이니까 그거 잘라갖고 연결하고 운행하다가 나한테 오시오 해갖고 필터를 이제 한번 갈아줬거든요. 쇳가루가 몇 개 벗겨진 게 이렇게 나와버린 거야.
음.
와, 그래서 내가, 아, 차는 열싸움이다. 오버히트 한 번 해버리면 보령인 지 삼 개월밖에 안 된 차도 쇳가루가 막 다 그냥 쇠가 무르니까 다 깎아 먹어버리더라고. 그 다음부터 오일을 퍼먹기 시작하더래.
열받, 음, 열받았구만.
에, 오일을 먹여, 먹기 시작하니까 이 양반이 할 수 없이 한 일 년 가까이 견디다 견디다 안 돼갖고 폐차시키고 쌍용차로 바꿨거든. 아, 안 되겠거든. 이제 도, 도저히 또 보령 또 팔기가 된 게 더 비싸잖아요. 현대는 구십이 대가. 그리고 차를 팔고 중고차를 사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차들이 유로 식스는 최소한 유로 쓰리나 유로 파이브에 비해서 내구성이 많이 떨어진다. 왜? 평상시보다 일이 항상 높잖아요. 어. 그리고 웬만한 차들은 이거 방열장치 많이 안, 방열장치가 잘 안 된 차들은 에어컨 도움을 못 받는데 삼십 몇 도 돼버리면 불나가면서 또 못 받고 다니겠대.
음.
너무 뜨거우니까. 엉덩이 밑에서 열이 느껴져 버리니까.
음, 이거는 에어컨이 추워, 추워.
어. 그래서 이 냉, 에어컨도 많이 강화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뭐 그렇지 않은 차들은 한여름만 되면 에어컨 덕을 못 볼 정도로 트니까 엔진 내구성도 많이 떨어질 거예요. 근데 우리 사장님, 요, 요 엔진 소리가 저 들어봅시다. 진동이 심하거든요.
어, 많이 떨구만.
마, 많이 떨잖아요, 저. 세차 때.
그 떠는 거는 세차 때도 이랬어.
근데 우리 거 달고 나니까 내가 광양에 벤츠 저 오일공인가 달러 갔어. 트레일러에. 달러 갔더만은 새 차인데 일 년도 안 됐더라고. 여기 떠니까 이걸 피스를 박아놨어, 여기다가. <laughs> 이렇게 눌려가지고 여기다 피스를 박아놨어. 와 박아놨니까 이게 너무 떨어가지고 이거 떨어져 나갈까봐.
겨울 되면은, 겨울 되면은 완전히 막 난, 난리가 나.
왜? 그, 아, 겨울에는 연소 환경이 더 나쁘거든. 왜 그러냐, 압축열에서 이래서 폭발되는 게 그만큼 폭발이 덜, 덜 된다는 얘기지.
지금은 열이 받아가 있어서 좀 나은 거야.
그래, 지금은 운행하고 금방 왔기 때문에 덜 떤데 이게 떠니까 이게 떨어져 나갈까봐 뜬다. 근데 이 벤츠만 그런 게 아니고 대부분이 직렬 육기가 많이 떨더라고. 많이 떨어. 근데 우리 거 달고 나면 오십 퍼센트 이상이 잡혀버려요.
백 퍼센트가 잡혀야지.
아, 백 퍼센트 잡으면 자동차 회사에서 난리나. 요것도 지금 엄청 떨거든요. 응.
겨울에는 더 많이 떨죠.
겨울에도 막 다다다다다다.
<laughs> 예, 이거 오십 퍼센트 이상 무조건 잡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사장님은 트레일러입니다. 트레일러, 예, 트레일러, 예. 아, 뭐, 멋지게 오늘 십오 단계 장착해가지고, 우리, 그리고 또 두 번째 장착으로 왔으니까 서비스도 빵빵하게 해가지고 한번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아, 우리 사장님도 이 차로 끝내야지 또 바꾸겠어요.
아, 이걸로 끝내야지.
우리, 에, 이제 같이 늙어가는데, 이거 최소한 이십 년 이상은 할 수 있는 차예요. 네.
이십 년까지 안 합니다.
예, 사는 데까지 타봐요.
<laughs> 에헤이.
칠십아홉 살까지는 해야 돼. 예. 그, 저, 놀기 삼아서 일, 일주일에 세 마리 하던 거 두 마리만 하면 놀기 삼아서 하는 거예요. 예. 많이 젊었을 때까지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나이 먹으면 안전빵으로 놓으면 돼요. 일주일에 나는 지금 우리 고객님 중에 일주일에 딱 두 마리만 하니까 안 심심해도 돼.
음.
예. 너무너무 좋대. 부담도 없고, 뭐, 일 없으면 다음날 자고 가고 오면 되고, 내려오면 되고, 서울 뛰는데, 또 부산서 뭐 일 없으면 또 한 날 타고 다음날 갔다 오면 되고, 일주일에 두 마리니까 놀기 삼아 한다, 이거.
그렇죠, 방금.
너무나 편하대요. 예. 감사합니다. 한번 장착해 보겠습니다. 예, 벤츠 이육오공 탑을 들었습니다. 예, 벤츠 이육오공 탑을 들었는데, 벤츠도 보니까 오일 나, 엔진을 내가 탈거해갖고 교체하는 차를 봤는데, 어, 오일 센서 옆에 오일 나오는 라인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 유로 식스가 되다 보니까 너무 복잡해갖고 공구가 들어갈 수가 없어가지고, 어, 다른 데서 오일을 뺍니다. 예, 다른 데서 오일을 팔고, 유로 식스가 되다 보니까 유로, 유로 파이브에 비해서 유로 브이 육기는 엔진이 아주 간단했잖아요. 유로 포 때는 아주 간단했는데, 이 육 기가 되, 되고 또 유로 식스가 되면서 엄청나게 엔진 자체도 어, 복잡해졌고, 이지알도 커졌고, 이지알도, 이지알 매연 재후처리 장치, 다시 터보에서 나온 매연을 다시 그 집어여 가지고 다시 태웁니다. 예. 그래서 많이 복잡해졌습니다. 예. 우리 사장님 오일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어. 예. 보, 보십시오. 사장님, 오일 교환은 이제 몇, 몇 킬로 뛰었어요, 지금?
월 교환하는데 한 삼만 오천 정도 남아있어. 지금 삼만 오천.
지금도 삼만 오천 남았죠? 지금 몇 킬로 운행 중이죠?
칠십팔만 육천.
칠십팔만. 이거 보세요.
카본.
그러니까 이게 검다는 얘기는 카본이라는 얘기예요. 카본은 뭐냐면 엔진 저항이 피스톤, 피스톤이 왕복 운동 할까요? 왕복할 때 최대 저항물질이라.
이거 다 카본이지.
예, 그리고 또 뭐냐면 모든 엔진 고장의 원인 물질 일 순위가 카본이야. 어, 뭐 열이나 이런 거 빼고 어떤 물질로 인해서 고장나는 원인 물질에, 야, 자, 내가 손을 이렇게 힘을 줘갖고 이렇게 했을 때 이 손이 하얀 지문이 보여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내가 이, 이렇게 하는데도 힘을 이빨 줬는데도 하얀 지문이 안 보여. 근데 우리 라파세나풍파워 십오 단계를 장착하면 매연이 오십 퍼센트 이상 줄어요. 그러면 오일이 덜 오염이 되겠죠. 또 우리 맥가이버 오일 정류기 시스템에서 계속 카본을 걸러낼 거 아닙니까? 그리고 안에 있는 누, 안에도 카본이 상당히 이제 누적이 됐다는 얘기거든요. 새 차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은 이 차는 최소한 오천 킬로미터 내지 육천 킬로미터에는 무조건 필터를 바꿔줘야 돼. 왜? 중고차이기 때문에. 내가 새 차 같으면 그냥 뭐 한 칠, 팔천 더 넘어도 괜찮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 볼보 육백 마력 그 보령은 지 석 달밖에 안 된 차도 서울 세탕도 뛰기 전에 차 안 나간다고 전화했잖아요.
아마 나도 한 두세 탕에 한 번씩 바꿔야 돼.
두, 예, 두 탕까지는 차가 날아갔는데 세 탕부터는 차가 안 나간다고 오늘 올 거예요 아마. 예, 이게 증거입니다. 왜 카본이 이만큼 힘들더란가. 볼보 오백마력 오사공 덤프가 자기가 사만 오천 원인가 오일을 간대요. 그런데 이제 일, 년 조금 넘은 차가 와서 유로 육 장착을 했거든. 근데 뭐라고 하냐면 이만 킬로미터까지는 후리빨도 잘 만들, 내리막도 잘 내려갔대. 근데 이만 킬로미터가 딱 넘으면, 아니 같은 후리인데도 차가 안 내려간대요. 왜 그러냐면 자기는 그걸 몰랐는데 내 걸 달고 난 게 알았다. 왜 어떻게 해서 알았어요? 자기가 필터를 다섯 번 정도 바꾸고 나니까 오천 킬로미터마다 필터를 무조건 빨리 바꿨대. 왜 그러냐면 카본이 이제 새카맣게 유로 육가 새카맣잖아. 그러니까 자기가 갈아본 게 더 알잖아요. 그런데 다섯 탕을 딱 바꾸고 나니까 차가 고속버스를 초래하고 가불대.
공기, 아니, 엔진 저항을 안 받는.
엔진 저항을 안 받으니까. 그래서 맥가이버 시스템은 뭐냐면 한마디로 피스톤은 왕복 운동할 때 카본을 제거를 하니까 엔진 저항을 그만큼 줄이니까, 아니 똑같은 휠인데도 악셀 페달을 밟는 것이 아닌데도 왜 내리막을 더 잘 내려가겠어요? 이게 바로 엔진 저항 물질이라는 증거입니다. 다른 게 아니고. 예. 카본을 제거한다는 것은 대단한 기술이에요. 더군다나 엔진에 눌어붙어 있는 카본을 밖으로 배출을 하는 것은 세계 최초예요, 이게. 그래서 필터가 막히면 차가 안 나고, 옛날에 경험했죠. 차 안 나갔죠. 옛날에 그 사사공에 달았을 때. 그래서 수시로 내가 필터 바꿔주고 했는데, 지금도 이게 그 경험을 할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장착해보고 또 나중에 또 뭐가 좋아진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카본은 모든 엔진 고장의 원인 물질이고, 그래서 요즘 뭐 리터에, 리터에 이만 원짜리, 나는 리터에 사만 원짜리까지 연분을 봤어요.
대단하더라고. 오일 한번 갈면 리터에 사만 원이면 얼마입니까? 그런 분도 만났어요. 왜? 그만큼 유로 식스가 되다 보니까 열에 못 견디니까 엔진을 보호했다 해가지고 그런 투자를 하는 분들이 대부분이 있더라고.
근데 저거 오 더블유 사십은 고임금인데.
예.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걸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거야. 이게 중요한 거야. 이게.